안녕하세요. 부동산지니의 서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산시 사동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사동 2지구 고급주택단지 안에 층고 높은 2층 단독주택 매물인데요. 차별화된 주택공간 찾고 계셨던 분이라면 오늘 단독주택 매물 추천드릴 수 있겠는데요. 대지면적 136평에 공사 기간만 1년 꼬박 걸린 오늘 소개 매물 위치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사동 2지구 주택단지 중에서도 대로 접근성이 아주 좋은 삼성현로 인접 건물입니다. 대로변 두 번째 건물이라 차량 소음이나 먼지가 좀 신경 쓰인다 하시는 분들께는 더할 나위 없는 위치 조건이겠고요. 병산초까지 걸어서 3분, 그 밖에 사동중, 사동고는 도보 15분, 차량으로는 2, 3분 거리라 학령기 자녀 있으신 세대는 통학 고민도 덜 수 있는 매물이네요. 여기 사동지구 메인 상권지는 병원, 마트, 학원 등 생활 편의가 한자리에서 해결되는 풍성한 인프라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산 시내나 주요 관공서 역시 10분 안팎 거리라 조용한 주택단지 생활 누리면서도 모든 인프라를 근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는 사동 2지구 단독주택입니다. 고층 없는 주택단지에 건물 전면 남 8m 도로를 인접하고 있어서 건물 전체 골고루 햇살 잘 드는 매물이네요. 공무상 주차 대수는 2대이고요. 자동 개폐 가능한 차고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2018년 6월 20일 날 사용승인 났고요. 대지면적 136.5평, 연면적 90.2평입니다. 이렇게 따라오시면 여기 건물 가로폭이 대략 25m 정도 나오는데요. 햇살 받는 남향으로 이렇게 인접면이 넓어서 층고 높은 건물임에도 실내 공간 아주 따뜻할 듯 하고요. 공사비가 약 한 8억에서 9억 정도, 공사 기간만 꼬박 1년이 걸린 두 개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주택 매물입니다. 주인분 직접 거주하려고 공들여 지으신 건물이라 조금 맞는 분들께는 기회가 될 투자 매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대체로 대지 넓은 편이라 세대가 밀도가 낮아 세대 간 간섭 없이 한적하고 여유로운 주택생활이 가능한 사동 2지구 주택단지입니다. 건물 내부 모습은 현재 실거주 중이라서 촬영해둔 사진으로 보시겠습니다. 키 낮춘 단조 아트 대문부터 벌써 주인분 안목이 돋보이는 집입니다. 주택생활에 로망이 마당이 없다는 점이 아쉽다 하실 수 있겠지만 대문 앞 간소한 앞마당과 생활 동선 곳곳에 테라스와 관리 잘된 충전을 배치해 두셨고요. 그 덕에 자연 채광은 가득 들이면서 또 적당히 외부와 통하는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집입니다. 집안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이 바로 탁 트인 거실 층고인데요. 개방감이 아주 탁월한 거실 공간에 벽난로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벽면에 걸린 대형 그림은 유명 화백의 초기 작품인데요. 집 전체 분위기를 한층 더 품격 있게 만들어주네요. 참고로 매수자 분께 그림도 함께 양도하시겠다 하십니다. 톤 다운된 원목 빌트인 장과 와일드한 아일랜드식 주방 공간이 고급스럽고 여유로워 보입니다.
1층에는 방 2개, 주방, 거실 구조이고요. 2층에는 방 3개 구조입니다. 이 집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방마다 화장실과 드레스룸 그리고 개별 테라스가 갖춰져 있고 또 에어컨까지 풀옵션으로 설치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실제 대가족이 불편함 없이 지냈던 공간이었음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방마다 개별 테라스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안전 관련해서 좀 염려스럽다 하신 분도 계시겠는데요. 고강도 알루미늄으로 제작된 방충망을 설치해 두셔서 웬만한 충격에는 찢어지거나 파손되는 경우 없다 하십니다. 외부 침입 우려는 낮추고 시야는 충분히 확보되는 장점이 있는 방범 전용 방충망이네요. 오늘 소개 매물 매매가 10억 5천입니다. 매수금액 규모가 있는 편이지만 규모나 옵션 비교해 보시면 결코 높은 금액대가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대지 면적만 136평에 달하는 오늘 소개 매물은 사실 외부에서 바라보시면 그 규모가 체감이 안되지만 실제 현장 나오셔서 내부 공간 한번 둘러보시면 집 전체의 깊이감과 공간감을 확연하게 느낄 수 있는 주택입니다. 현재 주인분은 시세 차익보다는 거주 이동 목적으로 부담없이 처분하고자 하는 상황입니다. 마지막 집이다 하는 마음으로 신경 써서 지은 집이라서 조건만 맞으신다면 거의 완성형에 가까운 주택이라 말씀드리고 싶네요. 매매 금액은 좀 더 맞춰보겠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알차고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